울음소리? 어디에서?
아빠, 엄마! 어째서 우리들만 이런 일이! 무서워, 무서워요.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누군가, 누군가. 우리들이 마녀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안 도와줘.
아, 내가 가고 싶다. 내가 가고 싶어, 절로. 지금 건 대체... 어리석은 꼭두각시 용사님. 말과 함께 헛되이 죽어라. 또... 없어졌다. 사라졌다? 신경 쓰지 마. 괜찮아. 전부 마녀가 말한 대로니까. 갑시다. 어? 돌아왔다. 다행이야. 아무 일 없었네, 마리아.
어?
마리아? 어째서 유한?
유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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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한. 용서 못해, 용서 안 해, 용서 안 해, 용서 안 해.
어? 뭐지? 아! 잠깐, 이 집이 원래 마녀의 집이었어? 여기가 마녀가 사는 집인가? 생각보다 검소하게 살고 있는 듯한데.
주변에 사람의 인기척은 없는 듯한데 부재 중인가?
와중에 요한은 잘생겼고.
이럴 때 여러 가지 조사해둘까?
서투르게 보관한 흔적이 있다. 케인의 아내, 마리아 엄마, 잔다. 유리의 남편, 마리아 아빠, 잔다. 이것도 함정일까? <laughs> 떨어져 볼까? 야. 우와! 아!
아야야.
아, 게임 오버 아니네?
함정. 이런 고전적인.
아, 안 죽네? 게임 오버 아니네? 아, 그러네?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잘 만든 우물이다. 별거 없는데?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여기 뭐 안쪽에 또 뭔가 있진 않고,
다규님 자꾸 캐릭터 괴롭히지 마요.
아니, 괴롭힌 게 아니라, 이제 궁금하니까, 이제 알아봐야 되니까, 조사를 해야 되니까,
집안이 심하게 엉망진창. 마치 누군가가 어지럽히고 간 듯하게.
채소를 절이는 법, 순무스프를 만드는 법, 간단한 쿠키를 굽는 법.
마법약을 만드는 방법이라기보단 그냥 요리 레시피 같은데.
요리 레시피 아니야? 말 그대로 정말? 손때가 묻은 더러운 낡은 책이 있다.
손수 만든 동화인가?
읽으시겠습니까? 자, 이번에 읽어보죠. 종이색이 꽤 바랬다. 어느 날 혼자가 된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여자아이는 숲속에서 헤매다 배가 고파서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쓸쓸한 허기로 여자아이의 두 눈에서 뚝뚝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숲속에서 이상한 상자의 머리를 한 남자가 나왔습니다. 어래? 상자 머리 남자는 여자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울고 있나요? 외톨이가 되어서 슬퍼요. 여자아이는 두려워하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외톨이지만 전혀 쓸쓸하지 않아요. 이상한 모습의 남자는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질문했습니다. 간드러지는 목소리?
외톨이는 전혀 쓸쓸하지 않아요.
아, 나에게 미남 목소리 무리야. 쓸쓸함을 모른다니 부럽네요. 하지만 그런 당신은 많이 슬픈 사람이네요.
남자는 잠시 동안 뭔가 생각에 빠진 듯했다. 그리고 당돌하게 그 긴팔을 크게 휘둘렀습니다. 여자는 놀라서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주변에는 눈부신 빛으로 감쌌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며 눈을 뜨자 거기에는 새빨간 꽃밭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라? 이거 마리아 어렸을 때 그러니까 뭐랄까 기억을 잃었을 때 아무튼 그때랑 똑같은데? 처음 만난 그 순간. 그럼 저에게 슬픔이라는 것을 가르쳐주세요. 그리고 상자머리의 마법사는 꽃 한 송이를 여자아이에게 바쳤습니다. 그리는 상자머리의 남자와 여자아이의 평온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 좋네.
집필자는 유리.
유리. 두 사람 목에 식기가 있다. 책이 널브러져 있다. 그림책과 아동서적이 진열된 가운데 요리책과 원예책이 섞여져 있다. 여러 나라의 마술에 대한 서적이 진열되어 있다. 그렇군. 그 외에는 세계지도다. 깔끔하게 정돈된 침대. 처음 보는 꽃.
왜 이런 곳에 삽이...
아까 그 함정 아니야, 함정? 튼튼해 보이는 새끼줄. 옷장이다. 야, 잠깐만. 여기가 옷장이면 옆은 속옷이... 봤구나, 너. 너 봤지, 너. 얼굴을 붉히네.
그만두자.
저 나쁜? 야, 저 나쁜? 야, 산산이 부서져 있다. 세계지도. 뭐 딱히 별거 없는데, 이제. 장아찌. 낡아서 퇴색된 인형.
움직이지 않겠지.
거울이 산산조각 나 있다. 시계가 부서져 있다. 식사가 준비되어 있다.
한 사람 몫밖에 없네.
숲에서는 구하기 힘든 식재료가 있다. 뭐 별거 없는데? 나갈까? 어? 어? 잠깐, 설마! 아니, 혹시 몰라. 아직 몰라.
네가 이 집에 사람인가?
누구? 이 집에는 무슨 일?
마을에서 온 용사라고 이름을 대면 알려나?
아, 여행자들에게서 소문을 듣고 있어. 마을 밖 용사님. 저번엔 도적을 쓰러뜨려서 공을 쌓았다던데?
알고 있다면 이야기는 빠르지. 오늘은 이 숲의 마녀를 쓰러뜨리러 왔다.
<laughs> 까불지 마.
이것이 마법이라는 건가? 대단해.
제가 그렇다는 건 진짜 말이야, 너? 제가 말이야?
한 번도 못 맞히다니. 역시 용사님이네.
잠깐, 말이야? 오, 미녀잖아요. 너무 이쁘잖아요. 마리아! 이래놓고 아니면 어떡하지?
꽤 지쳐 보이는데.
시끄러워. 너 같은 체력 바보는 없는 거야.
어? 어? 대답해. 다른 놈들은 어떻게 됐지? 집엔 두 명이 사는 낌새가 있었다. 지금은 네 놈 혼자냐?
그래요. 얼마 전에 혼자가 된 거야. 다행이네. 죽일 시간을 줄여서.
얼마 전?
도둑놈이 집을 쓸어갔어. 그 녀석들은 마녀의 전설 따위는 몰랐으니까. 나만 살았어.
어째서?
어째서 빨리 해치우지 못한 거야?
어, 그래.
마녀가 어찌돼도 괜찮았단 거네. 만약 우리가 평범한 마을 사람이었다면 네가 구해줬을까? 밭이 흉작인 건 마녀 때문이다. 유행병이 돈다. 마녀가 손을 쓴 게 틀림없다. 가축이 죽은 것도 분명 마녀 때문이다. 그렇게 모든 걸 마녀 탓으로 돌리면 매우 편리도 하겠네. 우린 아무것도 안 했어. 그저 여기서 가족과 함께 조용히 살았을 뿐인데.
하고 싶은 그것뿐이야.
없어. 죽이지 말아줘. 어째서 어째서 우리만 이런 일을 당해야 돼? 저주할 거야.
그래, 용서 못해. 너희 모두 그렇게 마녀를 믿는다면 소망대로 마녀의 저주를 받아. 절대로 용서 못해.
이건 마을 사람들이 자업자득이네. <laughs> 지금 보니까.
야, 요한, 일어나!
상자 없어!
요한, 너 얼굴이 원래대로 돌아오고 있어. 그렇지, 마리아는!
아, 그 모습도 동화책에서 나온 걸 그대로 따라했었던 거였구나. 겉옷이, 옷이라든가 그런 것도 다.
뭐라고 해야 할지. 지금은 뭐 결국 저주처럼 돼버렸어. 이제까지 없던 길이 늘어났어. 저주의 범위가 늘어난 거야. 이대로라면 마을도 당해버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나는 마법을 못 쓰는 평범한 인간이라고. 이래선 마법으로 그림자들을 처치할 수도 없어. 그럼 어떡하지? 어쨌든 가능한 빨리 제일 안에 있을 본체인 마리아를 죽일 수밖에 없어. 그럴 수가, 그럴 수가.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럼 갈까요? 가자.
미로가 방황하는 그림자들에게 가능한 다가오지 못하게 하자. 전보다 힘이 세졌으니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마법이 없는 우리들에겐 본모습이 없는 그 녀석들에게 맞설 수 없어.
오, 도. 안 닿게, 안 닿게, 안 닿게 하면서, 안 닿게 하면서 가죠. 안 닿게. 안 닿게! 아, 여기는 상관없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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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요한. 허리에 찬 검을 빌려줄 수 있어?
아, 그걸 위한 검이었구나.
내 검은 혼잡한 통에 사라졌어.
그건, 즉, 이 검으로... 마리아에겐 실체가 있으니까 이게 가장 확실해. 걱정 마. 깨끗하게 쓰고 돌려줄 테니까. 그렇다곤 해도 요한이 검을 사용하다니 몰랐어.
아, 뭐, 또 놓쳤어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노멀 엔딩도 다 보려고 했으니까. 진엔딩은 나중에 볼 거야. 어차피.
뭐야, 호신용으로 들고 온 거냐? 안 돼. 익숙치 않은 검을 제대로 쓸 수 없고 오히려 도망칠 때 방해만 될 뿐이야. 시끄러워. 그런 일로 이건 내가 빌려간다. 그래.
갑시다. 오, 다음엔 안 되죠. 다음엔 안 되죠. 다음엔 안, 아이! Game over! Game over! Game over. 다시 안 낫게 안 낫게 조심하면서 가죠. 오케이. 다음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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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에 됐어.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됐어, 됐어. 왔다.
저기, 요한. 너 정말 이대로 마리아를 죽일 셈이야? 그래. 그게 나에게 주어졌어. 말과는 상관없어. 나는 네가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묻고 있는 거야. 저주를 멈출 거라면 힘이 없는 마리아를 죽이면 됐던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안 했어? 나에게 마리아의 존재를 숨기면서까지. 위험하니까 요한은 여기서 기다려. 이제 따라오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가지마, 요한! 미안, 요한. 그래도 이건 내가 해야 돼.
아니, 굳이 그렇게 마을 사람들과 지킬 의리가 있어? 내던져. 그냥 둘이서 사랑에 도피해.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와, 이제 못 나가겠어.
괴로워, 괴로워, 쓸쓸해, 무서워.
마리아.
미워, 미워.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저주할 거야. 용서 안 해, 용서 안 해, 용서 안 해. 너를 저주한다. 요한 너도, 마을 사람도, 밖에 놈들도 모두, 모두, 모두 저주할 거야. 저주를 내려주겠어. 저주를 내려주겠어. 자, 하지 않을래. 마법이 사라진 요한. 너에게 말하고 싶진 않지만
그걸로 된 거야. 고마워. 미안해. 오하코님.
그 후 정신을 차리자 나와 요한은 숲속에 쓰러져 있었다. 숲의 공기는 맑아지고 그 불길한 저주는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그저 옆에 누워있는 마리아의 시신이 지금 현실을 우리에게 알려줬다. 여기에 그녀를 매장한 다음 요한은 이 집으로 거처를 옮겼다. 움직일 수 있어. 많이 집안이 어지럽혀져 있어.
이야, 요한, 잘하셨네.
오랜만이네.
소금과 후추와 밀가루와 적은 양이지만 닭고기도 들고 왔어. 와, 정말 다행이야. 여기엔 구할 수 없는 게 많아서 말이야. 여행자와 물품을 교환하려고 해도 모두 남을 보면 아무런 말도 없이 도망쳐. 뭐, 이렇게 이상한 모습의 남자가 보이면 놀라는 것도 당연하지.
이상한 모습의 남자?
너 지금 상자 안 쓰고 있잖아.
옷도 갖고 왔어. 고마워, 요한. 에? 분명 마리아도 기뻐할 거야. 그래. 다행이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잘 어울려, 마리아. 단지 조금 크달까. 벽장에 넣어둬. 키가 커지면 꺼내서 입을 거야. 응. 알았어. 응, 그러네. 너무 즐거워. <laughs> 용사는 마녀에게 저주받아 실성했겠지. 마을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했다. 저주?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처음 봤던 그녀의 얼굴은 너무나 편안해 보였으니까.
소재 제공 협력자분. 와, 인형이랑 요한이랑 같이 있는 거 보여. 아. 배드엔딩 보면서 눈물 나는 건 또 오랜만이네. 아, 처음인가, 아무튼. 아. 우와. 뭔가 충격적인 느낌이. 제작, Shinonon, 한국어 자국, 하국, 하얀 상자의 마법사, 핀.
END2 상자속.